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51번째 이야기. 춘계 진지보수공사 5. 전투체력의 날. 1982년 춘계 진지보수공사는 연일 계속되었습니다. 야전에 나와 있었지만 기본적인 일과는 자대에서와 같았습니다. 06시에 기상하여 일조점호를 하고 숙영지에서 나와 현리로 가는 길을 따라 합강 어귀까지 왕복하는 아침 구보를 실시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침 식사를 하고 곧바로 점심 식사와 반찬을 타서 반합에 담아들고 단독 군장에 작업도구를 들고 진지로 오르기 시작합니다. 점심 식사를 하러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침에 미리 중식을 타가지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애물단지였습니다. 중식은 분대당 밥 2반합, 국 2반합, 그리고 반찬 1반합 등 모두 5반합이나 되기 때문에 5명이 하나씩 나눠 들어야 했습니다. 거기에 소총과 작업도구까지 챙겨들고 맨몸으로도 오르기 힘든 60~70도의 급경사 길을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총을 등 뒤에 각개로 메고 한 손은 작업도구를 들고 한 손은 반합을 들고 비탈길을 1시간 넘게 걸어 올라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지에 오르면 작업을 시작도 하기 전에 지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올라야 했습니다. 우리는 내 임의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군인이고, 그리고 우리가 맡은 임무가 산 위에 올라야만 수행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인 진지보수공사 이틀째인 4월 29일 월요일에는 어제 작업했던 3소대 지역 진지를 다시 살펴보고는 2소대 지역으로 이동하여 역시 교통호와 개인 참호, 그리고 기관총 벙커 등을 보수하고 청소하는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낮이 되면서 기온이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4월 말이었지만 기온은 벌써 초여름 날씨였습니다. 작업 자체는 그리 힘들지는 않았지만 기온이 오르자 땀도 많이 나고 기운도 빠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점심 식사는 아침에 싸가지고 온 밥과 반찬으로 나눠 먹고 남은 시간은 제각각 흩어져서 낮잠을 한숨 잤습니다. 청랑한 바람이 불어오는 4월에 산자락 양지 바른 곳에 나뭇잎을 긁어다가 만든 폭신한 잠자리에서의 짧은 낮잠은 그야말로 꿀맛 같았습니다.
오후 1시에 기상하여 다시 작업을 시작하였고 이날 2소대 지역을 마무리한 뒤 1소대 지역에 투입되어 일부 작업을 하다가 4시 30분 작업을 종료하고 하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숙영지에 도착하여 세면도구를 챙겨들고 어제 그 개울로 가서 손발을 씻고 세수를 한 뒤 돌아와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밤에는 모처럼 소주 추진을 보내서 아딸딸하게 소주 한 잔도 하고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4월 27일은 화요일이었지만 모든 일정이 하루씩 당겨서 진행되는 것인 만큼 이날은 평소 수요일처럼 일정이 잡혔습니다. 야전이었지만 오늘은 전투 체력의 날로 편성한 것입니다. 오전 2시간 동안에는 정원 교육으로 중대장 교육이 있었고 남은 2시간은 전투체력 교육으로 태권도를 했습니다. 1982년 들면서 가장 강화된 교육이 바로 태권도였습니다. 그동안에도 태권도는 수요일 전투체력의 날에 거의 빠짐없이 실시되었는데 1982년에 접어들면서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태권도 교육 강화 방침이 내려온 것입니다. 즉 백병전 같은 단병접전에서 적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태권도 같은 무술로 평소에 단련되어 있어야 한다는 상부의 판단하에 모든 전투병력을 태권도 유단자화 시키라는 교육 목표가 내려온 것입니다. 이때부터 태권도의 교육 방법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의 태권도 교육은 주로 태극권 품새를 배우고 기본적인 발차기 등을 주로 연습했습니다. 그러던 것이 1982년에 들면서는 공격적인 무술을 수련하라는 상부의 지시에 따라 공격적인 발차기를 중점적으로 훈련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발차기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가르친 것이 옆차기였고 그 다음으로 호미찍기라고 불리던 들어찍기를 많이 연습했습니다. 특히 승급심사에서 옆차기를 가장 중요하게 본다고 해서 그것을 주로 연습했습니다. 이 발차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었으니 바로 다리 찢기였습니다. 발차기를 할 때 다리가 최대한 높이 올라가도록 다리 가랑이 사이를 벌려주는 것이 다리 찢기입니다. 다리 찢기 방법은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한 방법은 먼저 두 사람이 서로 다리를 벌린 채로 마주보고 앉아서 발을 서로 맞댄 뒤 손을 맞잡고 점점 다가앉으면서 다리가 점점 벌어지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두 사람의 사이가 점점 가까워질수록 다리는 더 벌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 방법 외에도 다리를 벌리고 앉아있는 사람의 등을 다른 사람이 누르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등을 힘껏 눌러서 다리가 점점 벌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두 사람이 마주보고 한 사람은 앉은 자세에서 서 있는 사람의 한쪽 다리를 앞사람 어깨에 올리면 앞사람이 그 다리를 잡고 점점 일어서는 것입니다. 앞사람이 점점 높이 일어날수록 어깨에 올린 다리는 점점 높아지게 됩니다. 이 같은 다리 찢기는 처음에는 고문과도 같았습니다. 점점 굳어가는 가랑이 사이를 억지로 벌리려니 그 고통이 상상 이상이었던 것입니다. 정말로 눈물이 쏙 나올 정도로 아팠고 또 그 후유증으로 처음 하루 이틀은 걸음걸이를 절룩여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통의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나처럼 운동신경이 발달하지 못한 사람도 다리 찢기를 하고 발차기를 하면 발이 쉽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나는 이런 태권도 시간이 참으로 곤혹스러웠고 그래서 될 수만 있으면 태권도를 열애하려고 애썼습니다. 아무튼 팀스피리트 훈련을 나가기 전부터 이렇듯 강화된 태권도 교육을 받았는데 진지보수공사를 나와서도 태권도는 빠지지 않고 실시된 것입니다. 그러나 평평한 연병장도 아닌 자갈 많고 잡초가 자라는 평지에서 소대별로 흩어져 하는 교육이 제대로 될 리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오전 2시간 동안 어영부영 태권도 교육을 하다가 교육을 끝내고 숙영지로 돌아와 점심을 먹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